기업 성장의 또 다른 한 축인 K-뷰티. 화장품의 제조업과 개발 생산을 전문적으로 하는 기업과 공동 연구 개발한 기초 화장품인 스킨케어 제품은 화장품의 피부 개선뿐 아니라 손상된 피부 세포를 각 성분이 잘 흡수되도록 하는 특화 전달 기술로 개발됐다. 이 기술은 올해 산업기술혁신 상품에 수여하는 IR52 장영실상을 받아 뷰티 기술력을 입증받았다.
피부는 다양한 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러한 세포는 구조와 기능이 매우 다른데 그 세포의 특성에 맞게끔 소재를 디자인하고 적합성이 우수한 펩타이드를 설계해서 보다 효율을 높인 화장품 전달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독창성을 인정받아서 국내 특허 등록은 물론 해외 13개국 국가까지 해외 진입을 준비하고 있고요. 또한 이러한 우수성을 인정받아 이번에 IR52 장영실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얻게 되었습니다.
뷰티 제품의 홍수 속에서도 기업의 스킨케어 제품은 매년 1,000억대의 매출을 기록하고 있으며 전 세계 13개국에 판매 중이다. 광고 없이 오로지 소비자들의 입소문만으로 거둔 놀라운 판매 실적은 화장품 구매에 실용적인 소비를 원하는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다. 기업이 10년 만에 1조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비결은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라는 원칙을 지켰기 때문이다. 절대 품질은 같은 가격의 제품과 비교했을 때 월등한 품질로 승부를 걸겠다는 의미이며, 같은 품질의 제품을 판매할 때 가격 경쟁력 면에서 우위에 서기 위해 절대 가격을 고수하는 것이다. 좋은 품질의 제품을 좋은 가격에 사고 싶은 소비자들의 심리를 제품에 고스란히 녹여낸 것이다. 이것이 기업이 가진 절대 가치이다.